앞으로는 종이팩 재활용이 더 쉬워집니다. 종이팩을 박스에 담아 집 앞에 두고 앱으로 수거 신청을 하면 배송기사가 방문해 가져가고 배출한 양만큼 유제품 할인 쿠폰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아파트 단지 내 분리수거장. 종이류를 모아두는 포대에 우유팩이 담겨 있습니다. 조금만 뒤적여도 여러 개가 더 보입니다.
신문지 뭐 각종 뭐 쇼핑백 이런 거 그런 거랑 같이 그 버리죠. 우유팩 같은 종이팩을 따로 모아놓는 함은 별도로 마련돼 있지 않아요.
종이팩은 종이와 별도로 분리 배출해야 하지만 별도 수거함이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 그렇다 보니 재활용률은 지난 사 년 사이 십삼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. 앞으로는 종이팩 재활용이 더 쉬워집니다. 종이팩을 박스에 담아 집 앞에 두고 앱으로 수거 신청을 하면 배송기사가 방문해 가져가고 배출한 양만큼 유제품 할인 쿠폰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일부 자치구에서도 종이팩을 가져오면 두루마리 휴지로 바꿔주며 재활용률을 끌어올리고 있습니다.
재활용해서 휴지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종이팩, 우유팩을 일 점 오 킬로그램 가져오면은 휴지 하나 더 바꿔드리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.
정부는 앞으로 이 년간 수거한 종이팩을 휴지 등 다양하게 재활용할 방침입니다.